무리한 기소로 쓴 변호사 비용, 국가배상 청구 근거는 무리한 기소로 인해 발생한 변호사 비용을 국가배상으로 청구하려면 형사소송에서의 불법행위 및 권리침해를 입증해야 하며 국가배상법상 공무원의 고의 또는 중과실로 인한 권리침해가 핵심 근거가 됩니다. 실제 대응 시에는 먼저 사건 기록과 기소 경위, 무죄 판결 또는 기소 취소 여부를 철저히 검토하고 변호사 비용의 적정성과 필요성을 객관적 자료로 증명해야 합니다. 소송 전략상 손해액 산정, 청구 범위 설정, 관련 판례 분석이 중요하며 법원 제출용 국가배상 청구서와 증빙 자료를 체계적으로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초기 상담 단계에서 전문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 전략적 청구와 절차 진행을 설계하면 배상 가능성을 높일 수 있으며 공무원의 책임 범위와 국가배상 한도를 명확히 파악해 불필요한 소송 위험을 줄이는 것이 핵심입니다.